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
테슬라가 드디어 움직인다. 모델 Y 가격 폭탄 예고, 수요 폭증의 진짜 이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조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세요. 자, 오늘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 하나 터졌어요. 테슬라에서 모델 Y 가격 인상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인데 이게 진짜 엄청난 이슈거든요. 왜냐면은 지금까지 테슬라는 가격을 내리는 방향으로 계속 움직여 왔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가격을 올린다고? 이 소식은 어제, 정확히는 팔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오 년에 조이 크렌다라는 기자가 보도한 건데요. 제목부터가 정말 임팩트가 있어요. 테슬라 considers making a big move with Model Y pricing as demand is skyrocketing. 번역하면 수요가 치솟으면서 테슬라가 모델 Y 가격으로 큰 움직임을 고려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배경을 알아야 해요. 지금 미국에서는 정말 대단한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바로 이브이 세금 크레딧, 즉 전기차 세액공제가 구월 삼십일에 만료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혜택이냐면 무려 칠천오백 달러예요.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대략 일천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여러분, 차 살 때 일천만 원 할인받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엄청나지 않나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 소비자들이 완전히 패닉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테슬라 모델 쓰리와 모델 Y에 대한 수요가 정말 미친 듯이 폭증하고 있어요. 고객들이 어떻게든 구월 삼십일 이전에 차를 받으려고 난리가 난 상황이죠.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원래는 구월 삼십일까지 실제로 차가 배송되어야 했는데 아이알에스, 즉 미국 국세청에서 지난주에 규칙을 살짝 바꿨어요. 이제는 구월 삼십일까지 법적 구속력이 있는 계약서만 작성하고 약간의 계약금만 내면 실제 배송은 구월 삼십일 이후에 받아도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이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 것 같아요? 당연히 주문이 더 폭증한 거죠. 사람들이 아, 그럼 일단 계약부터 하고 보자, 이런 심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 전역의 테슬라 재고가 바닥나고 있어요. 특히 모델 Y가 정말 심각한 상황인데 여러 지역에서 재고가 떨어지고 있다고 해요. 테슬라 입장에서는
천 신호죠. 최근 몇 년 중에 가장 좋은 분기 실적을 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시작이에요. 수요가 너무 많아지니까 테슬라에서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사려고 하는데 우리가 가격을 좀 올려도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실제로 테슬라의 브이피 부사장급 인물인 라즈 제가나탄이 X, 즉 옛날 트위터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Trending toward the need to expedite output even further, which could mean adjusting pricing upward in the coming days. Trying hard not to, we'll see. 이걸 번역하면 생산량을 더욱 가속화해야 하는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으며 이는 며칠 내에 가격을 상향 조정할 수 있다는 뜻이다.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두고 보자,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 라즈 제가나탄이라는 사람이 누구인지 아세요? 이 사람은 테슬라에서 아이티, 에이아이, 인프라, 앱, 정보 보안, 그리고 차량 서비스 운영까지 담당하는 브이피예요. 즉, 테슬라 내부에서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공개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내부적으로 정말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그가 trying hard not to라고 했다는 거예요. 즉, 가격을 올리지 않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뜻인데 이건 역설적으로 가격 인상 압박이 정말 크다는 걸 의미해요. <clears throat> 자, 그럼 테슬라가 왜 이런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당연히 마진 개선이에요. 테슬라는 그동안 가격 경쟁에서 앞서 나가기 위해서 계속 가격을 낮춰 왔거든요. 특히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초까지는 정말 공격적으로 가격을 내렸어요. 그런데 이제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상황이 되니까 조금 가격을 올려서 마진을 개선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 두 번째는 생산량 증대에 따른 비용 증가예요. 갑작스럽게 생산량을 늘리려면 추가 인력 고용, 생산 라인 가동률 증가, 원자재 수급 등등 여러 가지 비용이 더 들어가거든요. 이런 비용을 소비자 가격에 반영하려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심리적 효과예요. 가격이 올라간다는 소식이 나오면 지금 망설이고 있는 소비자들이 아, 지금 안 사면 더 비싸진다 라는 생각으로 더 빨리 주문
가능성이 높아져요. 일종의 마케팅 전략이기도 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 테슬라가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어요. 가격을 너무 많이 올리면 오히려 소비자들이 등을 돌릴 수 있거든요. 특히 몇백 달러 정도가 아니라 더 큰 폭으로 올린다면 말이에요. 실제로 테슬라는 최근에 모델 S, 모델 X, 그리고 사이버트럭의 가격을 올렸어요. 하지만 이때는 럭스 패키지라는 것을 도입해서 가격 인상을 정당화했거든요. 이 럭스 패키지가 뭐냐면 완전 자율주행 기능인 Full Self Driving을 무료로 제공하고 평생 무료 supercharging 사 년간 프리미엄 서비스, 그리고 평생 프리미엄 연결 서비스까지 포함한 패키지예요. 이런 식으로 부가가치를 더해서 가격 인상에 대한 소비자들의 반발을 줄인 거죠. 하지만 모델 Y의 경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모델 Y는 테슬라의 대중적인 모델이잖아요. 여기에 갑자기 가격만 올리고 추가 혜택이 없다면 소비자들의 반응이 어떨지 정말 궁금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상황을 다른 각도에서도 봐야 해요. 미국 정부가 이브이 세액공제를 없앤다는 건 전기차 보급에 대한 정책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원래 이 세액공제는 전기차 시장이 성숙할 때까지 일시적으로 지원하는 정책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전기차 시장이 어느 정도 자리 잡았다고 판단해서 지원을 중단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정치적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번 기회가 정말 중요해요. 세액공제가 사라지면 내년부터는 수요가 다시 줄어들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높은 수요를 최대한 활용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테슬라가 지금까지 보여준 패턴이에요. 테슬라는 항상 예측하기 어려운 회사였거든요. 일론 머스크의 성격도 그렇고 회사 정책도 갑자기 바뀌는 경우가 많았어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모델 Y 가격을 계속 내렸다가 갑자기 올렸다가 또 내렸다가 정말 롤러코스터 같았거든요. 그때마다 소비자들과 투자자들이 혼란스러워했어요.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일 수 있어요. 지금은 가격 인상을 검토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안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아주 소폭만 올릴 수도 있어요. 테슬라의 결정을 예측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지금 미국의 테슬라 재고 상황이 정말 심각하다는 거예요. 여러 지역에서 재고가 떨어지고 있다는 것은 정말로 세이어
수요가 공급을 넘어섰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테슬라가 할 수 있는 선택지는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가격을 올리는 것. 수요를 조금 억제하면서 마진을 개선하는 전략이에요. 두 번째는 생산량을 늘리는 것. 하지만 이건 단기간에 하기 어려워요. 공장 증설이나 생산 라인 추가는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세 번째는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것. 가격도 그대로 두고 생산량도 현재 수준을 유지하면서 재고가 떨어지는 것을 감수하는 거예요. 라지 제가나탄의 발언을 보면 테슬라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옵션을 동시에 고려하고 있는 것 같아요. Expedite output even further 라고 했으니까 생산량을 더 늘리려고 하고 있고 동시에 가격 조정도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바로 타이밍이에요. 구월 삼십 일까지 계약만 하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테슬라가 언제 가격을 올릴까요? 당연히 구월 삼십 일 이전이겠죠. 그래야 사람들이 어떻게든 지금 사야겠다는 생각을 하니까요. 만약 시월 이후에 가격을 올린다면 그때는 세액공제도 없어진 상태에서 가격까지 올라가는 거니까 수요가 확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제 예상으로는 만약 테슬라가 정말로 가격을 올린다면 팔월 말이나 구월 초쯤 발표할 것 같아요. 그래야 소비자들이 서둘러서 주문하게 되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 상황을 우리나라 관점에서도 생각해 봐야 해요. 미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한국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거든요. 테슬라는 글로벌 가격 정책을 어느 정도 연동해서 운영해요. 물론 각 나라의 세금이나 관세 같은 건 다르지만 기본적인 가격 트렌드는 비슷하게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테슬라 코리아도 최근에 가격 변동이 꽤 있었잖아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몇 번 가격을 조정했는데 만약 미국에서 가격을 올린다면 한국에서도 비슷한 움직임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는 전기차 보조금 정책도 계속 바뀌고 있고 테슬라 같은 수입차에 대한 보조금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가격까지 올라간다면 소비자들 부담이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테슬라의 이런 움직임이 다른 전기차 메이커들에게도 영향을 줄 것 같아요. 테슬라가 가격을 올려도 수요가 그대로라면 다른 회사들도 우리도 가격을 올려볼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특히 현
전기차 시장에서는 테슬라가 여전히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가지고 있어요.
모델 Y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차 중 하나이고 브랜드 인지도나 기술력 면에서도 앞서 나가고 있죠. 그래서 테슬라의 가격 정책은 단순히 테슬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전기차 시장의 가격 트렌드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번 사태가 테슬라의 생산 능력에 대한 시험대가 될 것 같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테슬라는 생산량 부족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특히 초기에 모델 삼을 출시했을 때는 production hell이라고 부를 정도로 생산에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 이후로 많이 개선됐다고는 하지만 갑작스러운 수요 증가에 얼마나 잘 대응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의문이에요. 이번에 정말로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면 테슬라가 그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지 지켜봐야 해요. 만약 생산이 따라가지 못해서 배송 지연이 심해진다면 소비자들의 불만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번 기회를 통해 테슬라가 생산 시스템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어요. 위기가 곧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또 하나 재미있는 포인트는 테슬라의 마케팅 전략이에요. 테슬라는 전통적인 광고를 거의 하지 않는 회사잖아요. 대신 일론 머스크의 소셜미디어 활동이나 입소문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에 라지 제가나탄이 X에 올린 글도 일종의 마케팅으로 볼 수 있어요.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다는 메시지를 통해서 지금 망설이고 있는 소비자들에게 구매 압박감을 주는 거죠. 실제로 이런 전략은 꽤 효과적이에요. 사람들은 나중에 더 비싸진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지금 당장 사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특히 자동차 같은 고가 제품의 경우에는 더욱 그래요. 그런데 이런 전략에는 위험도 있어요. 만약 실제로는 가격을 올리지 않았는데 이런 이야기만 했다면 소비자들이 속았다고 느낄 수 있거든요. 테슬라의 신뢰도에 타격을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테슬라가 이번에 어떤 결정을 내릴지 정말 주목해서 봐야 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전체 상황을 투자 관점에서도 한번 봐볼게요. 테슬라 주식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번 소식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지 궁금하잖아요. 일단 긍정적인 측면으로는 수요 증가와 가격 인상 가능성이 테슬라의 실적 개선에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점이에요. 특히 마진 개시는 지엄 투자자들에게는 좋은 신호가 될 수 있어요.
이루어진다면
하지만 부정적인 측면도 있어요. 세액공제가 끝나면 내년부터는 수요가 다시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죠. 그럼 이번 분기의 좋은 실적이 일회성에 그칠 수도 있어요. 또한 가격 인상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장기적으로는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에 영향을 줄 수도 있어요. 다른 전기차들과의 가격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자들은 단순히 단기 실적만 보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테슬라의 전략을 평가해야 할 것 같아요. 자, 정리해보면 이런 상황이에요. 미국의 이브이 세액공제 종료를 앞두고 테슬라 모델 Y에 대한 수요가 폭증하고 있어요. 재고도 떨어지고 있고 테슬라 내부에서는 가격 인상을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테슬라 측에서도 가격을 올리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해요. 앞으로 며칠 내에 결정이 날 것 같은데 정말 주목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이번 상황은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체 전기차 시장에도 중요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에도 간접적인 영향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여러분들도 이 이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테슬라가 정말로 가격을 올릴 것 같나요? 아니면 그냥 마케팅 전략일 뿐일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자동차 뉴스를 계속 전해드릴 태조에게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